서울 상봉에서 또 하나 관심을 끈 것은 운보 김기창 화백과 역시 화가인 동생 김기만 씨의 상봉이었다.
네, 내일 그래가지고
하지만 둘째 날 오전까지 김기만 씨는 형을 만날 수 없었다.
확답을 저희가 못 받았거든요. 내일 병원 방문하는 거 그게 꼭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형님이 우리 다 키워줬는데 여섯 형제를 다 아프게 버렸단 말이에요.
김기창 화백이 몇 해째 투병 중이기 때문이다. 이날 오전 형은 동생과의 만남을 위해 일반실로 병실을 옮겼지만 상봉은 장담할 수 없었다. 개별 상봉이 거의 끝나갈 무렵 형과의 상봉이 허락됐다. 그러나 형은 과연 알아볼 수 있을까?
이렇게 쓰시든가요. 얼굴이 돼야 되는데.
김기창 씨는 동생을 알아보지 못하는 듯했다. 이름표를 가리키며 동생 기만이가 왔다고 알렸지만 반응이 없다. 잠시 후 형의 눈동자가 동생을 향한다. 개선 장군이 돼 돌아왔다. 나도 북한 최고의 화가가 되었다고 글씨를 써 형에게 자랑하는 김기만 씨.
돌아오셨어요? 자, 이건 됐어요.
하지만 형은 동생의 자랑을 받아줄 수가 없다. 상봉의 기쁨을 나누기에는 주어진 20분이 너무 짧았고 이미 너무 늦어버린 것이다.
글쎄, 아버님이 좀 더 건강하시고 더 많이 좀 감정을 표현했으면 좋았을 텐데 오래 병상 생활을 하셔가지고 그게 많이 무뎌지셨어요. 그래서 그런 표현이 좀 없었는데 그래도 전하고 다르게 처음에 들어오실 때 굉장히 놀라시고 많이 반응을 많이 하셨어요. 네.
하지만 두 사람은 서로의 작품 세계로 형제애를 확인했다. 서로에게 선물한 이들의 작품은 한눈에 보아도 형과 아우의 얼굴처럼 닮아있다. 김기만 씨는 형이 새처럼 자유롭게 병상을 털고 일어나길, 그래서 다시 한번 예술혼을 불사르길 바라는 간절한 마음을 그림에 담아 전했다.